그 방에서 눈을 떴을 때 처음에 보인 건 희미한 전구였다. 내가 어디에 있는 건지 알 수 없었다. 그때 내 등 뒤에서 신음소리가 들렸다. 누나였다. 어디선가 알 수 없는 목소리와 소리 같은 게 들렸다. 우리 말고 가까이에 누가 있는 것 같다. 한참 동안 문을 때리고 차보았지만 아무 소용 없었다. 여기는 어디인 걸까? 왜 누나와 내가 여기 있는 걸까? 아침에 눈이 뜨였다. 문 아래 틈 사이로 식빵 한 장과 맑은 물이 든 접시가 밀려들어와 있었다. 누나는 빵을 반으로 갈라서 한쪽을 내게 주었다. 네모난 방 가운데 왼쪽 벽 아래에서 오른쪽 벽 아래를 관통하는 도랑이 있고 끊임없이 물이 흘렀으며 항상 썩은 냄새와 죽은 벌레며 음식 찌꺼기가 흘러다녔다. 누가 무슨 목적으로 우리를 이 방에 가둔 걸까? 틈새 저 너머로 무거운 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 기계 소리, 사람 목소리 비슷한 소리, 구둣발 소리가 들렸다. 하지만 그 모든 소리가 벽에 울려 동물 우는 소리처럼 공기가 진동하는 소리로만 들렸다. 일어나 보니 또다시 식빵이 있었다. 누나가 말했다.
어떻게든 이 방을 나가야 해.
하지만 무슨 수로?
도랑으로 나갈 수 있을 거야. 내가 지나갈 수는 없지만 너라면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썩 내키지 않았다. 도랑에서의 악취와 건너편에 무엇이 있을지 모를 두려움이 몰려왔다. 누나도 내 마음을 이해하고 있지만 다른 방법은 없었다. 누나는 터널 안에서 내가 몸이 걸려 돌아오지 못할 경우를 대비하여 옷과 벨트로 로프를 만들었다. 나는 작은 터널을 기어갔다. 이 미터쯤 기어가니 천장의 감촉이 없어졌다. 비명소리가 들렸다. 나는 당혹스러워하는 여자에게 상황을 설명했다. 그러고 나는 도랑을 통해 좀 더 나아갔다. 그렇게 난 세 개의 방을 더 발견할 수 있었다. 다들 나를 보고 놀랐지만 며칠 동안 사람을 보지 못했는지 나를 따뜻하게 맞아주었다. 우리 방으로 돌아와 누나에게 상황 설명을 하고 반대쪽 방이 있는 곳으로 갔다. 세 개의 방이 더 있었으며 한 방에는 사람이 없었다. 마지막 방이 사람이 말했다. 매일 오후 여섯 시가 되면 도랑에 시체가 떠내려간다고. 넌 보지 못했냐고. 나는 누나에게 이 모든 이야기를 했고 우리는 오후 여섯 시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 어디 먼 곳에서 기계가 웅웅대는 소리가 들렸다. 하지만 시체는 떠내려오지 않았다. 그저 탁한 물에 죽은 날벌레가 무수히 떠 있을 뿐.
아침에 눈을 떠보니 역시나 식빵이 문 아래로 들어와 있었다. 누나는 나에게 각 방에 다시 가서 며칠째 갇혀 있었는지와 시체가 떠내려가는 것을 보았는지를 물어보라고 했다. 첫 번째 방의 여자는 오늘로 육 일째 갇혀 있다고 했다. 두 번째 방의 여자는 오 일째, 세 번째 방의 여자는 사 일째, 네 번째 방의 우리는 삼 일째, 다섯 번째 방은 이 일째, 그리고 어제 빈 방이었던 여섯 번째 방에는 새로운 여자가 있었으며 그녀는 일 일째이다. 어제 시체가 떠내려가는 것을 보았다는 마지막 방의 여자는 사라졌다. 하지만 내가 물어본 사람들 모두가 시체가 떠내려가는 것은 보지 못했다고 했다. 혼란스러웠다. 누나가 상황을 정리했다. 상류 쪽일수록 갇힌 기간이 길며 방 하나 차이로 하루씩 오래 갇혀있다. 칠 일 동안 갇힌 사람은 없다. 갇힌 지 육 일째가 되면 그 사람은 사라지고 빈 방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것 같다. 순서대로 살해당하고 사람은 다시 보충된다.
그러니까 사라진 마지막 방의 사람은 매일 도랑에 시체가 떠내려가는 걸 볼 수 있었을 거야.
그렇다면 오늘 아마도 첫 번째 방의 사람이 살해당할 것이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도랑으로 시체가 떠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오후 여섯 시가 되자 우리는 모두 볼 수 있었다. 자정이 지나자 도랑의 붉은 빛이 사라지고 비누거품 같은 것이 흘러갔다. 누군가 청소를 한 것일까? 나는 도랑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방으로 갔다. 그 방에 있었던 사람은 사라졌으며 방 안이 청소한 것처럼 깨끗해 보였다. 나는 다른 방들을 다니면서 우리의 생각을 전했다. 내 방으로 돌아오니 누나는 무릎을 끌어안은 자세로 공허하게 있었다. 오후 여섯 시가 되자 다시 도랑이 붉게 물들었다. 정신을 차려보니 나는 누나의 품 안에서 울고 있었다.
집에 가고 싶다.
누나가 중얼거렸다. 칠 일 동안 갇힌 사람은 없다. 이것은 이곳의 절대적인 법칙인 것 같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는 일인지 모르겠다.
너 하나만이라면 방을 이동해 다니며 범인에게 살해당하지 않을 수 있을 거야.
누나는 도망칠 기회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 오늘은 세 번째 방에 여자가 사라지는 날이다. 나는 오후 여섯 시가 되기 전까지 그녀와 함께 있었다. 그녀는 나에게 수첩을 주었다. 여기서 나가게 된다면 부모님께 전해달라고 했다. 아마도 나는 나갈 수 없을 것이다. 수첩을 열어보니 같은 말이 반복적으로 적혀 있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늘은 여섯 번째 날이다. 누나와 내가 사라질 차례이다.
이대로는 끝나지 않아. 이대로는 절대.
누나가 조용히 증오가 담긴 목소리로 문을 향해 중얼댔다. 손이 떨리고 있었다. 누나의 눈이 사납게 빛나는 것처럼 보였다. 오후 여섯 시가 다가왔다. 시간이 될수록 마음속이 마치 고요한 수면처럼 냉정해졌다. 구둣발 소리가 멀리서 희미하게 들렸다. 누나는 손을 다정하게 내 머리에 얹었다. 빗장이 벗겨지는 소리가 들리며 철문이 끼잉 열렸다. 그리고 전동톱이 켜지는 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다. 누나는 구석에서 두 팔을 펼치고 등 뒤를 결코 보이지 않으려고 했다. 남자는 누나에게 전동톱을 들고 다가갔다. 그 순간 나는 숨어있던 도랑에서 튀어나와 활짝 열린 문으로 나갔다. 그리고 문을 닫고 빗장을 걸었다. 방에는 누나와 범인만 남았다. 전동톱 소리가 멈추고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그리고 누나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귀를 찢을 것처럼 높은 소리였다. 승리의 웃음소리였다.